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 강사입니다. 하하하하하하하. 이번에 제가 온 곳은 어디냐면 전남에 있는 고흥, 전남에 있는 지역 중에 고흥, 그리고 그곳에 있는 우도마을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바로 이 앞에 보여드릴게요. 이 앞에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갯벌이 이렇게 있잖아요. 갯벌이. 근데 여기에 이게 모세의 기적처럼 이렇게 바다가 갈라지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적혀 있거든요. 바다 갈라짐 현상은 평상시에는 육지와 떨어져 있는 섬이었다가 해수면이 낮아지는 저조시에 주변보다 해저 지형이 높은 해저면이 노출되면서 육지와 섬이 연결되는 현상으로 모세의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네, 하여튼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가족의 섬 우도마을이라고 적혀 있죠. 왜 가족의 섬이라고 이름을 지었을지는 제가 검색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뭔가 이렇게 느낌상 소를 이미지를 형상을 시키니까 이 소가 우리의 가족과 같잖아요. 그래서 가족의 섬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혹은 가족들이 오기에 좋은 섬이라서 가족의 섬인가 싶기도 하네요. 제가 정확한 의미는 잘 모르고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지금 주변에 둘러보니까 너무너무 예쁜 풍경이에요. 지금 보면은 저기 있는 게 다 갯벌이고 여기도 다 갯벌이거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차가 지나다닐 수 있는데 8톤 이상의 트럭은 못 지나다닌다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하늘도 여기 와서 봐서 그런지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저기는 갈대가 이렇게 듬성듬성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제 육안에는 보이지 않지만 갈매기 같은 새들이 남긴 발자국들도 여기저기서 듬성듬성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돌을 보더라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평소에 길 가다가 만나는 그런 돌하고는 약간 모양새가 달라요. 색깔도 좀 다르고요. 이런 돌들이 여기에 쭉 이렇게 나열되어 있고요. 여기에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이 구멍에 갯벌 구멍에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는 어떤 흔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유튜브를 보니까 저기 구멍 안에다가 소금인가 뭔가를 확 넣으면은 갑자기 부글부글부글 하면서 이렇게 저 안에 살고 있는 생명들이 투둑투둑 튀어나온다고 하는 그런 이제 영상을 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런데 제가 지금 먹지도 않을 거면서 <laughs> 그런 실험을 하면 생물들에게 큰 민폐가 되겠죠. <laughs> 네. 그래서 아무튼 이 공간과 정치를 감상하는 것으로 <laughs> 네, 행복감을 느끼고 가겠습니다. 이 주변의 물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깨끗해 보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데 오면 느끼는 게 뭐냐면 직접 이런 현장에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생물들을 채취를 해가지고 현장에서 바로 먹는 그 맛이 정말 좋잖아요. 그런데 이 주변에 지금 제 눈에 보이는 이곳에는 시야 안에 들어오는 곳에는 그 포장마차 같은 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이 선을 따라 쭉 가면은 저기에 마을이 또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에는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육안에는 잘 안 보여요. 만약에 이제 여기 근처에 한 개의 어떤 포장마차 같은 식당이 한 개 있고, 그리고 여기서 현장에서 채취한 굴을 저기서 즉석에서 바로 구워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꽤 지금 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어요. 이게 초장 같은 데 딱 찍어서 굴 같은 거를 딱, 석화굴 같은 걸 구워서 현장에서 바로 딱 찍어서 먹으면 바로 채취한 거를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가격까지 좀 저렴하면은 엄청 생각나서 자주 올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못 찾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주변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볼 수 없는 저런 광활한 갯벌의 풍경, 네, 와, 너무 멋지다. 네, 이런 풍경들이 이 주변을 멋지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혹시나 전남 고흥으로 지나가실 분들이 계시다면 이 우도, 네, 한번 꼭 한번 들려보신다면 매우 매력적인 장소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도, 가족의 섬 우도에서 최진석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